안녕하세요. 화이트 국민입니다. 제가 이번에 미니 유니콘님도 이렇게 구독방하고 아미님도 구독방 했더니 이렇게 구독이 많아져가지고 저도 그냥 구독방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서로서로 구독 같이 해보세요. 아, 그리고 좋은 점이 저를 하면 구독자 2명이 더 늘어나요. 1명이. 그러니까 많이 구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서로 구독방이었습니다. 많은 구독! 아, 그리고 이거 하시는 거는 그냥 댓글로 자기 이름 쓰고 그 다음에 구독했냐고 구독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저를 구독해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의 구독을 2번씩이나 할 거예요. 구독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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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안녕.